아침이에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야, 야, 야. 안녕하십니까. 아, 바이.
선생님이 공부할 때마다 재밌는 이야기 들려줘서 친구들하고 꼭 재밌게 <laughs> 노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재밌고 신나게 학교에서 공부했으면 좋겠죠. 계속.
학교가 좋은 점, 급식이 맛있어.
학교 가면은 뭔가 졸리는데 선생님이 재밌는 이야기 해주면은 잠이 깨요. 학교에서 체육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새학기 물건도 사고 학교 분위기가 좀 좋아요. 3학년 때는 온라인 때문에 여기 못 가는데 학교를 이제는 학교 갈 수 있어서 좋아요. 친구랑 친하게 지내고 공부 잘하고 싶어요. 올해는 소풍도 많이 가고 학예도 해보고 싶어요.
학교 가니까 친구들 만나고 진짜 좋아요. 네, 맞아요. 너무 가고 싶어요, 수학여행.
학교 가서 공부하면 친구들이랑 쉬는 시간에 또 재밌게 놀아서 좋고 공부도 재밌어서 좋아요.
김치 어딨는데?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싶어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올해에는 옛날같이 다시 학교 매일매일 가고 싶어요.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친구들이랑 많이 놀았으면 좋겠다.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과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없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면 꽃구경도 가고 더운 여름엔 물놀이도 하고 당연하다 생각했던 아이들과의 즐거운 일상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훨씬 좋죠. 집에서 혼자서 공부하는 거 그리고 옆에서 엄마가 지키는 것보다. <laughs> 감염 때문에 좀 걱정은 되는데요. 그러니까 학교도 다 조심을 한다고 다 부모님들한테도 다 어떻게 진행할 건지 다 얘기를 했고, 그리고 학교가 학생들을 믿은 것처럼 우리도 학교를 믿어야 되는 것도 있어서 솔직히 편안한 <laughs> 마음으로 보내긴 해요. 각각 다 잘 지키면 된다고. 첫 번째 건강하게, <laughs> 두 번째 즐겁게. 예, 저는 즐겁게 공부했으면 합니다.
우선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하게 돼서 좋고, 학습 그거를 같이 따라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아이들은 코로나라는 거를 알긴 하지만 놀 때는 마스크가 벗어진다던가 서로 손을 만진다던가 딱 닦지 않다던가 뭐 이빨을 잘 못 닦는다던가 이런 건 좀 걱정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는 아이들이 다 자꾸 하니까 교육관계 이런 서로 배려해주고 협동하는 거 더 많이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